영화 듄의 시작은 은하제국 AG 1191년, 그러니까 만 15세의 폴 Atreide가 칼라단 행성에서 누리던 풍요가 한순간 나락으로 떨어지는 상황을 그리고 있습니다. 은하 우주를 지배하는 코리노 제국 황제는 막강한 세력의 대귀족 Atreides 가문의 레토 공작에게 아라키스로 이주를 명령합니다. 아라키스를 다스리고 특산물 스파이스 채취권을 맡깁니다. 스파이스는 성간 이동이나 영적 예지력, 수명 연장 등 우주시대에서 생존을 위해서 꼭 필요한 물질이었기에 레토 공작은 칼라단 행성에서 행성계를 지배하며 누리던 현재의 안락을 포기하고 위험한 상황을 예감하면서도 황제의 명을 따릅니다. 황제는 현재 스파이스 채취 독점권을 가진 Harkonnen 손을 빌려 Atreides 가문 몰살을 시도하는데요. 내부자를 이용한 방어막 해체 후 기습 공격으로 모두 몰살시켰지만 폴과 폴의 어머니 레이디 제시카만 간신히 살아남아서 프레멘 조직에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프레멘은 정치적 이유로 행성을 떠돌아다녔던 광신적인 종교적 성향의 신도들인데요. 아라키스에 정착하면서 사막 토착민처럼 지하에 분산해서 살고 있습니다. 거친 환경에 노출되면서 뛰어난 생존력을 가진 강력한 전사들입니다. 우주 항행 길드는 프레멘을 통해서 값비싼 스파이스 일부를 빼돌리기 위해서 위성 감시를 해제했기 때문에 프레멘의 움직임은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듄은 모래 언덕이죠. 듄은 황량한 아라키스 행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바람이 부는 동안 모래바람이 들어 올려져서 다른 곳으로 운반되고 또 바람이 멈추면 모래가 떨어지면서 낮은 언덕을 만듭니다. 듄에서 모래폭풍은 살을 에고 물체를 깎아버리는 걸로 묘사됩니다. 거침없이 우주를 점령한 인간이지만 자연의 위력에는 무기력하게 맹못칩니다. 그런데 사막의 힘이라는 말들이 등장하는데요. 단순히 스파이스를 섭취해서 힘을 키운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초인적인 힘은 극한 환경에 내던져졌을 때만 발휘되는 법이라서요. 자신의 한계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살려는 본능이 간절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생태계의 생물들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힘이 폴 Atreides를 통해서도 드러나게 됩니다. 또 생태적 요소를 좀 더 살펴보면요. 프레멘들이 사막을 건널 때 모래벌레에 먹히지 않으려고 특이한 모래걸음을 이용하는 것도요. 듄의 저자 프랭크 허버트가 사막 생물의 특이한 움직임을 적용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춤과 같은 박자로 사막의 자연스러운 소음을 모방하면서 이동하는 것인데요.
북미 사막에는 사막방울뱀 종류로 비스듬하게 기울어지는 모양으로 측면 파동을 만들면서 이동하는 sidewinder가 삽니다. 몸을 스프링처럼 만들어서 사막의 뜨거운 모래에 닿는 면적을 최소화하면서 빠르게 이동하는데요. 앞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동을 합니다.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방울뱀 종류는 동남아시아 바닷가에서 평편한 그 넓은 뻘에 사는 방울뱀도 그 매끄러운 표면 위를 능숙하게 움직입니다. 머리를 먼저 앞으로 던지듯이 나가고요. 몸은 따라가는 방식인데요. 몸이 들어 올려졌다가 앞쪽에 눕혀지듯이 위치하는데요. 천천히 약간의 각도가 생기면서 나아가는 방식입니다. 프랭크 허버트는 이렇게 시공간을 꿰뚫는 엄청난 규모의 대작을 만들면서요. 상당히 디테일한 요소를 빼곡히 담아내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프랭크 허버트가 채택한 생태적 요소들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